게임 속의 캐릭터들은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니면 도박빚을 갚기 위해서일 수도 있죠. 이런 캐릭터들의 목적은 게임 속의 중요한 이야기로 자리 잡으면서 게임을 극대화시켜주는데, 이 중에 가장 화끈한 목적이라고 하면 복수하는 캐릭터들의 이야기가 흥미롭게 다가오지 않나 싶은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복수에 미친 복수귀 캐릭터들 4가지를 모아봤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아참! 이번 영상에서는 스포일러가 가득하니 이 점 주의하시고 영상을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번 주제에서 빠지면 섭섭한 캐릭터죠. 신들과 전쟁을 벌이는 갓 오브 워의 주인공인 반신 크레토스입니다. 크레토스는 스파르타인으로서 동생이 납치당한 사건 이후로 장군직위까지 도달한 용맹한 전사였는데요. 당시 전쟁하던 야만족에게 죽을 위기에 처하자 크레토스는 아레스에게 모든 것을 바치기로 맹세를 하고 아레스는 크레토스를 받아들여 최고의 전사를 만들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크레토스를 최고의 전사로 만들기 위해선 가족까지 없애야 한다고 아레스는 판단했고, 크레토스는 함정에 빠져 가족들을 죽이게 되면서 매일 밤 끔찍한 악몽에 시달리는 저주를 받게 됩니다. 이를 계기로 크레토스의 신들을 향한 복수가 시작됩니다. 크레토스는 아레스의 반복적인 방해에도 불구하고 지옥에서 탈출하여 신을 죽일 수 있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 힘을 얻고 아레스를 죽여 전쟁의 신이 되는데요. 신이 된 후에도 여전히 악몽에 시달리는 크레토스는 어느 날 악몽과는 전혀 다른 꿈에서 어머니가 나와 동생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동생을 구하기 위해 지옥으로 내려와 동생을 만나 과거 일에 대해 화해를 하며 지옥을 탈출하려 했지만 지옥의 지배자인 타나토스는 너무나 강력한 존재였고 쓰러뜨리는 과정에 결국 동생은 죽고 맙니다. 이 모습을 본 최고의 신 제우스가 예언의 주인공이 동생이 아닌 크레토스라는 것을 파악하고 크레토스를 죽이지만 그를 지켜보던 가이아가 올림포스의 복수를 위해 크레토스를 되살리고 이 과정에 운명의 여신들을 죽이고 얻은 시간의 힘으로 과거로 돌아온 크레토스는 제우스와 싸워서 이기고 제우스는 올림포스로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제우스, 당신의 아들이 돌아왔소. 내가 올림포스를 파멸시키고 말 것이오.
이 모든 것의 원흉인 제우스를 죽이러 가이아, 티탄들과 함께 올림포스로 올라가죠. 올림포스의 여러 신들이 크레토스를 방해했지만 모든 신들을 무자비하게 처리하고 마지막에는 제우스마저 쓰러뜨립니다. 복수에는 성공을 했지만 그로 인해 세상은 엉망진창이 되어버렸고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칼을 꼽아 희망을 뿌리며 크레토스의 복수는 허무하게 끝이 납니다.
그리스 신화의 대표적 복수귀인 크레토스가 있다면 인도 신화에는 아수라가 있습니다. 동족인 신들에게 배신당한 아수라는 자신의 눈앞에서 아내가 죽고 딸인 미스라는 납치를 당하며 자신은 데우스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죽었지만 틈 사이에서 깨어난 아수라는 긴 탑으로 올라가며 자신의 기억을 떠올리고 12,000년의 시간 뒤에 다시 부활하게 되며 그곳에서 과거에 만난 와이젠과 격전을 펼치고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아 신들에게 배신당했던 분노를 폭발시키죠. 하지만 힘을 다 써버린 아수라는 자신의 옛 친구이자 라이벌인 야샤에게 치명상을 받으며 또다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죽어도 잊을 수 없는 딸의 기억을 통해 또다시 부활을 하며 깨어난 아수라는 자신의 딸과 닮은 인간을 만나 지켜주며 인간들을 학살하여 영혼을 모으는 신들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딸을 닮은 인간은 신과 아수라의 싸움을 통해 죽고 이에 분노가 폭발한 아수라는 폭주하며 주변의 모든 것을 파괴하기 시작합니다. 이를 본 야샤는 자신의 행동에 의심을 품으며 폭주로 몸이 붕괴되는 아수라를 구원하고 아수라와 야샤는 데우스와 결전을 치릅니다. 데우스를 이기고 딸을 구한 아수라는 데우스의 원래 목적인 세계를 파괴하는 브리트라와 결전을 펼치고 승리를 거두지만 뒤에 모든 것을 조작한 차크라바르틴이 딸과 융합하며 또다시 딸을 뺏기고 맙니다. 너무 막강한 차크라바르틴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지구로 떨어진 야샤와 아수라는 희망은 아수라에게 있다고 판단하여 야샤는 모든 힘을 아수라에게 주고 장렬히 사망하게 됩니다. 힘을 얻은 아수라는 새로운 세계를 만들려는 차크라바르틴과 치열한 결전 끝에 이기고 딸에게 위협적인 존재를 제거한 것에 만족을 하며 소멸합니다. 와, 정말 테이큰 뺨치는 구성이네요. 스타크래프트는 말이 필요 없는 명작 RTS 게임으로 게임성도 좋았지만 좋은 스토리와 멋진 캐릭터도 많았던 게임인데요. 복수귀라고 하면 바로 생각나는 캐릭터는 캐리건이 있지만 이 캐리건만큼이나 복수심에 불타는 알렉세이 스투코프도 빠질 수 없죠. 알렉세이 스투코프는 지구에서 온 UED 소속 제독으로 같이 온 제라드 듀갈과 함께 자치령 세력을 정복하러 온 원정대인데요. 두 제독은 자치령을 정복하던 도중 사미드 듀란이라는 인물을 만나 정보를 캐냈고 새로운 동료가 되어 자치령을 정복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사미드 듀란은 사실 이 둘을 이간질시켜 스투코프를 배신자로 만들어버리고 제라드는 이 말에 속아 부대를 보내고 스투코프를 사살합니다. 하지만
제라드, 오랜 친구야. 자네 곁에 배신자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나는 아니라네.
듀란, 놈이 처음부터 우릴 둘 다 가지고 논 거야.
라는 유언을 남기고 죽으며 진실을 깨달은 제라드는 스투코프의 유언대로 사이오닉 방출기를 지켜내고 죽음에 대한 진실을 숨긴 채 우주에서 장례식을 치러주죠. 그런데 스투코프의 시체는 저그가 가져오며 저그 바이러스에 주입되었고 감염된 테란으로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 이 와중에 이런 상황을 본 짐 레이너와 아르타니스는 그를 구출하여 저그 바이러스를 치료해주고 다시 인간이 됐지만 안타깝게도 나루드 박사에 의해 작은 조각 단위로 유전자가 조작되어 또다시 감염된 테란이 되고 맙니다. 어느 쪽도 속하지 못하는 스투코프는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며 자신의 적이자 또 다른 복수자인 캐리건과 협력하며 자신의 복수를 위해 도와주는데요. 결국 캐리건에 의해 나루드 박사를 죽이고 과거의 적이었던 캐리건에게 죽임당할 것이라 생각을 했지만 과거와 다른 캐리건은 스투코프를 살려주고 저그의 일원으로서 행동합니다. 그 후로 많은 사건들을 겪으며 시간이 흘러갔고 전쟁의 원흉인 타락한 젤나가를 처치하기 위해 공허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나루드 박사가 살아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스투코프는 공허의 군대들을 처리하면서 나루드의 코앞까지 도착하며
어이, 듀란, 나한테 했던 짓 기억하나?
스투코프, 날 조롱하러 왔군. 안 그래?
아니, 잘 자란 말을 하러 왔다, 이 망할 놈아.
라는 똑같은 말로 되받아치며 복수에 성공합니다. GTA 시리즈는 넓은 맵과 자유도가 높은 게임으로 유명한 게임인데요. 시리즈 중 GTA4에서 등장하는 니코 벨릭은 아메리카 드림을 꿈꾸며 미국으로 온 전직 군인 출신으로 잘 살고 있다는 사촌의 말에 속아 리버스 시티에서 짓궂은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가족까지 건드린 빚쟁이를 참교육시켜주고 자신의 사촌에게 미국에 온 진짜 이유를 말해줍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머물고 있던 부대에서 한 명의 배신자가 돈을 받아 함정에 빠뜨려 15명 중 12명을 죽여 달아났고 그 배신자가 이 미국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복수하기 위해서였죠. 그 뒤로 두 사람은 파우스틴 브리트바라는 러시아 마피아에게 납치를 당하고 사촌을 인질로 잡아 디미트리 라스칼로프와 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마피아의 두목인 미카엘은 정신병으로 인해 이상한 임무를 주기 시작했고 이를 참지 못한 디미트리는 미카엘 암살 의뢰를 진행시켜 미카엘을 처리하고 포상을 받으러 가는데요. 그러나 이 디미트리는 자신의 사리욕을 위해 니코에게 모든 누명을 씌우며 죽이려 달려들었고 사촌이 10년간 열심히 일해서 세운 회사를 마피아들이 파괴합니다. 어찌저찌 숨어 지내던 형제는 온갖 일을 하며 돈을 벌었고 다시금 회사를 회복한 사촌은 노름에 빠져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결국 러시아 마피아들에게 들켜 납치당합니다.
니코는 사촌을 구해내고 다른 곳에 숨기로 결정하는데 전 여친이었던 요원이 니코에게 다시 접근하여 우리 일을 도와주면 그 배신자 찾아주고 범죄 경력을 없애주겠다 라는 거래를 하며 이번엔 정부 쪽에서 일을 하게 되죠. 여러 차례 일을 진행하면서 처음에 꿈꾸던 아메리카 드림을 어느 정도 성공했지만 자신의 원래 목적이던 배신자를 아직도 못 찾고 있었는데요. 시간이 흘러 마피아 일까지 도맡았던 니코는 드디어 배신자 다르코 브레비치를 만나게 됩니다. 니코는 다르코에게 왜 우릴 배신했는가에 질문을 했고 고작 1,000달러에 흔쾌히 배신했다는 말을 듣고 허탈함을 느낍니다. 그는 분명 친구들을 판 배신자였지만 니코는 자신이 했던 일이 겹쳐 보이며 죽일 것인지 아니면 그대로 살게 내버려둘 건지 선택하게 됩니다. 결국 복수를 끝낸 니코는 자신의 마지막 일인 마피아와 디미트리 거래의 핵심 인물로 가게 되며 디미트리에게 복수를 할 것인지 아니면 그대로 거래를 할 건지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두 가지 루트에서 디미트리는 어떻게든 죽게 되지만 어느 쪽이든 니코에게 보복하여 자신의 소중한 가족을 잃게 되고 위협이 되는 세력을 자유의 여신상 아래에서 죽이는 것으로 니코 벨릭의 복수극을 끝내며 가족을 잃고 슬퍼하곤
So this is what the dream feels like. This is the victory we longed for.
라는 쓸쓸한 말을 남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복수귀를 다룬 스토리는 복수할 적들을 처리하면서 시원한 감정을 느끼게 만들어주지만 한편으로는 허무함과 슬픔을 같이 동반하는데요. 이런 자극적인 이야기를 가진 게임들은 게임성은 몰라도 스토리만큼은 깊게 빠져들게 만드는 매력을 더해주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캐릭터가 가장 복수귀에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나요? 영상이 만족스럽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삼손이었습니다. 그럼 안녕!